어디서 태어났을까?
유럽 쪽인 것 같기도.
한국말은 잘하려나?
과제는 어떻게 하려나?
왠지 친해지기 어려울 것 같아.
과제는 어떻게 하려나?
한국말은 잘하려나?
어려울 것 같아.
너무 궁금해.
과제는
나와는 외모, 언어, 문화 다르니까. 나와는 다른 육아? 오히려 좋아. 더 새롭다. 더 즐겁다. 더 색다르다. 우리의 다름이 틀림은 아니니까. 우린 다름 인정. 멋짐 인정.
영상?
네, 영상이에요. 어디 가지?
감독 가운데.
여기 와. 너 어디 있어?
선생 감독 가운데로 바꾸세요.
그냥.
왜 저기 있어?
하나, 둘, 셋.